돈 얼마 버는데?
예?
당신 돈 얼마 버는데?
내 얼마 버냐고요?
의장님, 의장님, 의장님. 예, 사하구 의장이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. 사하구 채창섭 의장, 내한테 니 한 달에 얼마 버노? 돈 얼마 버는데? 임마, 전마 이런 쌍소리를 해가면서 저를 약 올리더니 이렇게 저 차를 타고 도망가면서 저 보십시오. 중앙선 침범을 합니다. 저런 게 구의장이라고 저 보십시오. 저 직각으로 신호받아가면서 저렇게 중앙선을 침범을 바로 해버립니다. 완전 법도 무시하는 저런 사하구 구의장, 예, 참 정말 대단합니다. 제가 가고 나서 제가 고함을 질렀습니다. 저기 식사하고 있는 분들한테 저놈이 바로 그 사하구 의장인데 법도 안 지키고 이렇게 중앙선을 침범해서 저렇게 간다라고 저기 앉아가지고 식사하고 있는 분들한테 제가 다 일러 바쳤습니다. 고자질 다 했습니다. 정말 이 사하구 의장은 큰 벌을 받.